하나, 둘. 매일매일이 잿빛이더라고. 뱅이 돌듯이 빙빙 돌더라고.
10월 2일 수요일, 좋은 아침입니다. 당신이 최고예요. 들으면 행복한 말이 있습니다. 들으면 기분 나쁜 말도 있습니다. 한마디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실감하며 살아갑니다. 말 한마디에 기뻐하고 행복하며 자신감을 갖기도 하고 또한 실망하며 좌절하며 상처를 받고 원한을 품기도 합니다. 우리는 단 하루도 말을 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말은 하기는 쉽지만 좋은 말을 골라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내뱉는다고 다 말이 되는 것이 아니기에 또한 같은 말이라도 사람에 따라서는 다르게 들리기도 하기에 말을 맛있게 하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좋은 말을 하기가 어렵다면, 지혜로운 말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사랑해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믿음직스러워요, 당신이 최고예요 라는 말만 날마다 입버릇처럼 하고 살아도 인생을 살면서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내일은 개천절, 행복이 가득한 휴일 보내세요.
내가 머물기에 여기는 너무 높아서 한숨 자국만 깊게 드러났네. 어제와 오늘의 온도가 너무 달라서 비행운이 만들어졌네. 내가 머물기에 여기는 너무 높아서 한숨 자국만 깊게 드러났네. 꼬마가 간직했던 꿈은 무엇일까? 오래된 일기장을 꺼내봤네. 1996년 7월 20일에 우주비행사라고 적어놨네.